거 봤지?
와, 씨발!
응.
야, 김충현. <laughs> 야, 이씨.
야.
저 경기장 밖. 오케이, nice.
오케이, kill.
Thank you, thank you.
웅동이 째는 거 잘랐어. 야, 우리 뒤에 조심해야 돼. 충현아, 우리 뒤쪽.
나
충현이가 기절한 거 내가 잡아줬다.
어, nice. 그 돌 뒤 말하는 거 맞지?
피가 없어.
어, 돌디. 족같은 년이 우리를 계속 쏴가지고.
나한테 욕하는 줄 알았네. 킬 잘했다고.
어, 아니지, 잘했다.
야, 킬달에서 욕하는 거 나밖에 없어.
맞아. 난 별로, 조금, 기분,
저 앞에 뛰어간다. NW 방향 두 명.
나 확인 안 됨?
나도 확인 안 돼.
길 바깥에 안에.
확인.
저 돌 뒤에.
어, 발견, 발견.
확인.
돌 뒤에 하나 더.
야, 쟤는 숨었어.
한 명 컷.
아, 내가 세 발 박았는데, 아.
카고팔. 오른쪽에서 들렸는데.
오른 돌에도 하나 있고, 왼쪽 돌에도 하나 있고.
우리 뒤쪽. 여기 있다, 찾았다.
돌 뒤에 있어, 계속.
어, 돌 뒤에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두 발 박았는데.
내가 아까 그 세 발 박았, 간만에
나이스, 충현.
킬 좀 하나 했더만. 아쉽고.
쏘리, 쏘리.
아니야, 아니야.
누가 나 쏘는데, 근데 아까.
어, 약간,
아까 돌 뒤에 둘 다 잡았어?
아니, 아직 있어.
아니, 그, 한 명 있어, 돌 뒤에.
어, 두 발 박았는데 피 빨고 나올라나.
야, 우리 이동해야 돼.
어, 저기, 저기, 간다, 간다, 간다.
야, 우리 이동해야 돼.
어, headshot. Nice.
아,
오케이, 나이스. 야, 6명 남았거든?
씨.
어, 차 타고 갔네?
누가 차 타고 오냐? 아, 씨발.
아이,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도망가, 도망가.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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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나 이제 없는데. 의료팀 하나도 없는데?
나 애들 위치 확인했어.
어디, 어디?
내 양쪽이야. 잠깐만, 뭐라 말해야 될지.
야, 4대2야, 4대2, 4대2, 4대2.
SW 하나랑 애니안.
4대2, 쟤네가 다 잡았어. 애니 쪽, 애니 쪽.
차에 있는 애들?
어. 애니만
애니?
아, 저거 죽은 거네.
남았어, 애니만.
애니 아까
그럼 내가 어그로 끌까?
아, 자기장 어차피 우리 쪽이라서 가만히 있으면 돼.
쟤네 와야 돼. 어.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
어, 오케이.
다율이 지금 스쿼드 1등 지금.
1등 각입니다.
다유리가 지금 정면 보고 있는 나무에 하나 있었었거든?
연나무? 연나무?
어.
나
섬광탄 투척.
1등 한 번밖에 안 해봤어.
누구랑? 나랑? 그렇지.
소음기 하나 있는데?
어.
저기 있다, 한 명.
쏜다, 쏜다, 쏜다. 어디?
야, 연막이 내 옆에 뿌려줘.
내가 뿌렸어.
아,
야, 너가 나 쏜다, 나 쏜다, 나 쏜다. 어디 쪽이야?
나무 뒤로 숨어, 나무 뒤로 숨어야 돼.
저 차,
어.
저건가 본데?
아, 어디서 쏘는 거야? 사방이야, 사방. 씨.
됐어, 됐어. 아니야, 아니야. 너무 가지마, 너무 가지마.
소리는 NW거든?
여기서 맞았어, 여기 있을 때. 아, 죽겠다. 비켜 조금 남았네.
아, 저기다, 보급창고 뒤에.
혹시 구급상자 있어? 어, 저기 뛰어온다.
나 없어, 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있어, 나 안 보여, 보급상자.
약 좀 빨자. 아프다.
아, 나머지 한 명 어딨냐?
저기, 저기.
야, 한 명, 이제 한 명? 라스트 한 명?
응.
아, 나이스.
4대1 오케이, 끝.
쟤 죽었다.
어. 와.
하, 나 5kill.
내가 총 쏘놨는데, 아깝다.
7kill.
근데
킬을 못했네.
아, 김형 내 거 뺏어 먹었어, 씨.
난
나 1.
야, 하나밖에 안 뺏어먹었다.
12kill을 했네. 순간적으로.
어?
김충현이 내 거 12kill이라고?
어.
충현이?
4kill.